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3년 1월 2일 월요일입니다. 12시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가격 간단하게 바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바이낸스 페어와 관련된 일시적인 급락이 있었습니다만 10%대 요게 이제 1분 이내에 발생했던 거였습니다. 분명히 놀라셨을 것 같아서 저 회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바로 속보로 보내드렸고요. 다시 417, 자, 4A입니다. 그냥 4A라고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지금은 1원 뭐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리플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동네를 목표로 가는 거지, 뭐 여기서 뭐 요거 먹으려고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자, 이것이 확실한, 이건 스스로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펀더멘탈이 확실하다면, 그리고 소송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고 있다면 한번 가셔야죠. 그죠? 작년 2022년 1월 1일에도 여러분께 질문을 드린 바 있습니다. 끝까지 갈 수 있는지는 스스로 체크하시는 게 좋다. 2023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결론이 있는 2022년은 어떤 과도기이자 과정인 한 해였다면 2023년은 분명히 더 험난한 파도가 있을 거라고 누구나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XRP는 어떤 결론이 들어있는 그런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께서 잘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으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구독자 47,800명까지 왔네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멤버십 원하시는 분들 제가 영상 하나 드려 올려드렸고요. 리플 순간적 급락, Buy the Dip 이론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멤버십 들어오셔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한 해 뭐 피트니스, 뭐 헬스, 뭐 운동권 끊으시는 것처럼 이거는 뭐 굉장히 너무나 너무나 저렴한 <laughs> 그런 거니까요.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난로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제 주문 넣으신 분들은 오늘 나갔을 거고요. 그리고 굉장히 날씨가 춥잖아요. 더보기를 누르시면 여러분께서는 밑에 나올 것이고요. 저는 오른쪽에 나오네요. 오늘 다시 날씨가 뭐 엄청나게 정말 추워졌습니다. 이분은 마스크를 끼고 있는데도 뭐 완전히 난리 났네요. 아침 최저기온 영하 8도에 강추위에 출근하고 있습니다. 첫 출근 굉장히 추우셨죠? 아직도 출근 추위에 좀 떨고 계시다면, 실내에서도 난방비 아낀답시고 너무 덜덜덜 떨고 있다면 손에 쥐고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될 겁니다. 영하 9도입니다. 너무 춥습니다.
손난로 주문하시면 바로 내일 배송되니까요. 블랙, 레드. 저는 레드를 구입했는데 블랙도 예쁠 것 같아요. 레드는 진짜 정열의 빨간색이니까 정열을 느끼고 <laughs> 싶으시면 빨간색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 블랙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벤츠 손난로입니다. 벤츠 모양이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무지개 모양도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3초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작동하는 방법은 너무 쉬워요. 직관적이에요. 보시면 색깔도 바뀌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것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오른쪽 거 3초간 누르고 있으면 켜집니다. 60도, 한 번 더 누르면 50도, 한 번 더 누르면 40도, 이렇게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굉장히 따뜻하게 오늘 또 두 개 구입하신 분, 그분 개인정보라서 저한테는 알려주지 않던데 정말 진짜 감사합니다. 어떤 분이신지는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또 두 개 <laughs> 사신, 계속 사신 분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월동 장비 1월이 제일 춥습니다. 추위 때문에 건강을 또 잃지 마시고 손난로와 함께 이렇게 구성품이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묘년이 굉장히 춥다. 근데 이제 암호화폐도 이게 추워서 참, 안 그래도 그냥 날씨도 추운데. 근데 이때, Attorney Jeremy Hogan, 호건은 Jeremy Hogan 변호사가 트윗을 날렸습니다. He owns XRP와 XRP를 리플을 갖고 있다고 그대로 인정해버리네요. 왜냐면 Ripple can't be sued again. 고소하다가 sue잖아요. 리플은 다시 고소될 수 없기 때문에. 야, 그 UFC 그 격투기 좋아하시는 분은 최두호 선수라고 있잖아요. 원래는 두 번 다시 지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인데 그분이 세 번 졌거든요. 그래서 네 번 다시 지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참 재밌더라고요. 그런 좀 말장난 비슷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소송 한번 당했으니까, 아니면 또 우리 남성분들이시라면 군대에서 그 포탄 떨어진 곳에 숨으면 안 죽는다 그러잖아요. 왜냐면 떨어진 곳에 또 쏘지 않으니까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재밌는 이론인데요. 뭐 지금 13억 달러 지금, 그러니까 이것도 참 뭐 지나간 거니까 뭐 말씀 안 드려도 상관없겠습니다만, 이 13억 달러가 뭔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13억 달러 이런 이야기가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한테 게리 겐슬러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리플 트위터 한번, 아니, 제레미 호건 변호사 트윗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 own XRP because I know Ripple can't be sued again. 변호사가 직접 이야기하는 거니까 다시 고소될 일이 없기 때문에 나는 리플을 계속 보유하고 있다 라는 이야기. 다른 암호화폐들은 뭐 이야기하지 않겠고, 이분은 계속 출연해서 뭔가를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정말 이 싸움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XRP 브렛 갈링하우스와 그 다음에 SEC의 이 저분 게리 겐슬러 이분과의 진짜 싸움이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저는 합의를 그럼에도 생각하고 있는데 리플의 CEO인 브렛 갈링하우스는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요? 좀 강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은근히 강인하고 약해 보이시는데 그래서 이래저래 조금 그렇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싸움의 끝은 어차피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2023년에 끝이 납니다. 그리고 브렛 갈링하우스, 그렇게 입이 무거운 브렛 갈링하우스도 1쿼터라고 분명히 선을 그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 Hogan went on to say, 계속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Out of the top 20 crypto assets, 전체 20개 top 암호화폐 중에서 he feels that only Bitcoin is safe from the SEC. 비트코인만이 안전하다. 비트코인만이 안전하다라고 SEC가 왜 이야기했겠습니까? 제가 게리 겐슬러라면 이런 이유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들은 다 돈을 뜯어낼 수 있어요. 이더리움, 비탈릭 부테린 뜯어낼 수 있죠. 그 다음에 리플, 브렛 갈링하우스 뜯어낼 수 있죠. 비트코인은 뭐 나카모토 사토시 그게 누군데요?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다 암호화폐는 쓰레기다, 증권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 좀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얘는 아니다 라고 진짜 그 속보이는 답이죠. 속보이는 답. 좀 그런 걸 보면서 이래저래 좀 그냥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이 와중에 우리 데이빗 곡슈타인 있죠? 지난 2월 27일 이야기입니다만 On 27th December 2022, entrepreneur David Gokhshtein, who is founder and chairman of crypto-focused media outlet Gokhshtein Media, talked about his plans to buy more XRP. 리플을 더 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여러 가지 리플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위에 계속 광고가 뜨기 때문에 좀 화면을 돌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리플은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제일 험난한 암호화폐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올 한 해만큼은 가장 가장 디커플링 된 암호화폐로 기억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2023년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결말을 가지고 이 2023년 12월 31일에 우리를 맞이하게 될지 저도 기다려집니다.
리플은 절대 쉬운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오른쪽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도 많이 지금 빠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더리움 어디 갔어요? 와, 이더리움 거래량이 지금 18억밖에 안 돼요. 코인원 기준으로 18억밖에 안 됩니다. 야, 이더리움 힘이 정말 많이 빠졌네요. 야, 이더리움이 이럴 때가 있었나라는 생각이 한번 1분 볼까요? 와, 완전히 깔렸네요. 이더리움도 펀더멘털이 확실하다면 아마 이건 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다 추억거리가 될 것입니다. 지금 주봉으로 봐도 완전히 그냥 이렇게 눌러놨네요. 리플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눌러놨고요. 완전히 눌러놨습니다. 비트코인도 <laughs> 완전히 눌러놨습니다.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이렇게 가장 힘든 2022년과 2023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겠습니다만 확실한 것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는 거. 리플은 이것의 답변은 제가 아까 속보로 제가 전달해 드린 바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시 또 이 방송을 해드리는 것은 좀 그러니까, 자, 다시 보기가 아니라 여기 다 올려놨으니까 순간 급락이 발생한 이유 이런 것들 여러분께서 다 지켜보시면서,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또 저도 힘내서 한번 2023년 한 해도 화끈하게 여러분께 텐션 올려서 여러분께 에너지를 전달해 드리고 그 와중에 또 좋은 소식까지 전달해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 손에 쥐고 있으면 무지갯빛 리플 XRP가 오른다. 아, 진짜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아, 잠깐 밖에 나갔다 왔는데 추워요. 저도 추위를 잘 안 타는데 이제 손난로 없으면 저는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벤츠 모양이 있는 60도, 50도, 40도 3단계로 저도 60도도 제가 해봤는데 이건 너무 뜨거워요. 진짜 뜨거워요. 손 댈 것 같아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60도는 정말 영하 10도 이상일 때 바깥에서 그럴 때는 정말 빛을 발할 것 같아요. 그때 그런 게 아니면 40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40도만 해도 충분하니까요. 여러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주문 넣어두시면 바로 배송 떠서 내일 받아보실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 화이팅입니다. 여러분께 텐션 잃지 않는 에너지 팍팍 드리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저녁 5시에 뵙겠습니다. 아, 4시에 뵐까요? 네, 4시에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